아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와, 여러분들 100년 만에 돌아온 합방이에요. 와, 아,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특별한 방송이죠. 오늘은 나좋은 팅구님과 합방하는 날이고요. 아마 좀 들어오기가 좀 힘들지도 모르겠어요. <laughs> 일단 디코를 걸어볼게요. 와, 떨린다. 어? 여보세요?
아, 아, 들리세요?
아, 네, 팅구님. <laughs>
아, 예. 아, 반갑습니다. 예, 예,
아, 팅구님, 어서오세요. 아, 오늘은 팅구님과 함께 같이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저희 2라운드로 할 거고요. 오케이, 바로 갑시다.
예. 진님 혹시 평균적인 시청자 수가 몇이나 되나요?
네. 저희 시청자 수요?
네네네. 예, 예.
거의 뭐 30명? 그 정도 되는 것 같던데.
아, 아, 많으시네. 아니, 저는 솔직히 방학 때는 한 20명 되는데 요즘은 아무래도 좀 적을 수밖에 없어가지고 좀 방송 루즈해진다 싶으면은 좀 더 내려가기도 하고, 예.
팅구님은요? 아, 그래도 많으신 것 같은데? 맞아, 맞아. 근데 구독자가 많아지면은 더 많아질 거예요. 오!
어, 위, 어, 아이, 아, 아, 잡히셨다.
아! 잡혔다. <laughs> 안 돼.
아이고.
이거. <laughs> 고정하면 저희 못 들어가.
자, 자, 자. 어, 아, 아!
랜덤으로 해야 돼, 이거.
어, 아, 아!
저희 못 들어가. 어?
예.
어? <laughs> 뭐야, 잡혔네?
어, 뭐야.
와, 풀메탈 뭐야.
아, 저도 풀메탈인데.
아, 맞다. 그러네? <laughs> 와, 크기 차이 뭐야.
아, 어우.
아빠와 아들인가?
아, 빼고, 예.
빼고 잘하시나요?
아, 저 빼고 좀 그렇습니다. 약간 운 7, 2, 3이라죠. 운 70, 기세 30.
어?
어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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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어? 왜 안 맞? <laughs>
아이,
안 돼, 내 꼴등이 안 돼.
어, 잠깐 이거. 아!
<laughs> 나이스.
응, 아니야.
난장판이다. 아, 오!
아, 이거.
뭐지? 나 뭐지?
아, 꼴찌다. 큰일 났다, 꼴찌다.
어? 아, 아.
아!
와. 야, 13kill 뭐야? 대단한데?
소문이 아쉽구나.
아, 석구. 아, 이거 좀 어려운데? 아, 이거 좀 어려운데?
음, 음. 어, 잠깐만, 어떻게 하지? 뭐더라?
맞지, 이거? 아닌가?
아, 된 거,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밑에 뜯었다. 아, 잠깐만.
설마 틀리나요? 설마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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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<laughs> 설마?
아이, 아이, 고의가 아니에요.
이거 아니라고? 이거 맞는데?
아, 잠깐만.
아, 아.
아!
<laughs> 아, 그럴 수 있죠.
아, 퍼펙트시네.
<laughs> 그럴 수 있지.
아, 아,
아, 나팔 뭐해. <laughs>
아,
와, 뭐야? <laughs> 와, 더 심한 분들이 많은데, 여기?
아, 아, 너무 방송 욕심이다, 이거는. 예, 아, 자, 이제 막판이죠, 이제.
마지막은?
네, 마지막.
<laughs> 아, 히트. 아.
그,
아, 나 자신 없는데, 이거.
머리 대십시오. 아이, 나 꼴찌야.
과연?
아, 저 꼴찌예요. 예.
오!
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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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어! 나이스.
어, 어, 벌레님 컷?
오!
어, 뭐야, 나 먹기 싫은데? 아, 아, 나, 아, 망했다. 아,
<laughs> 뭐 날라가셨어.
아,
아, 나이스.
그러니까 진짜 이게 좀 그래, 이게. 아, 양꼬 화이팅!
아, <laughs> 와, 뭐야, 나 뭐지?
아,
나 원래 못하는데, 이거. 와.
아, 축하드립니다. 어, 1등이시네.
<laughs> 오케이, 이번에는 서커스? 서커스 해볼까요? 저희?
아, 서커스, 예, 예, 좋습니다.
서커스 좋지. 이분들 서커스 되게 잘하시는 분들인데? 야,
저거 뭐임? 저거 뭐야?
팅군이 서커스 잘하시나요, 혹시?
웬만하면은 1화를 잘 못 넘기는데
아,
1화 넘기면 그래도 좀 갈 것 같긴 한데, 예, 예. 약간 그렇습니다. 약간. 다 들어왔다. 8명 전원 성공입니다.
오, 뭐야.
오.
역시 서창들이 너무 하는데?
아, 그런 게 있죠. 예. 혹시 진님은 서커스 좀 잘하십니까?
저요? 저도 못해요.
혹시 1등 해보신 적 있으시다면 몇 번인지.
아, 저는 1등 안 해봐가지고. 저희 방송에 서창이 너무 많아가지고 <laughs> 1등 절대 못해요.
아, 아, 어, 아, 시간. 아무래도 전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. 예.
어? 어디에요? 뒤에요? 안 되는데?
아, 저 없어도 끝까지 하셔야 합니다. 잠깐, 끝 보입니다. 끝 보인다.
오시나?
아, 아, 잠깐만. 아, 근데 앞에 사람이 너무 많은데? 아, <laughs> 아, 아, 또 나만, 아.
아. <laughs>